어릴 적 풋풋함과 설렘으로 가득했던 그 시절, 여러분은 어떤 기억을 떠올리시나요? 시간이 흘러 우리는 잊고 지냈던 젊은 날의 소중한 순간들을 다시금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은 그 시절의 빛나는 추억들을 되새기며 우리 삶의 가장 아름다운 한 페이지를 함께 펼쳐보려 합니다. 그 시절의 기억들은 우리에게 따뜻한 위로와 함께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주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학창시절 풋풋한 설렘과 함께 등굣길을 오가던 아침, 짝사랑하는 친구를 몰래 훔쳐보며 수줍어하던 모습, 밤늦도록 이어졌던 친구들과의 진솔한 우정, 그리고 처음 경험하는 짜릿한 사랑의 감정들. 이 모든 순간들이 우리 안에서 영원히 기억될 소중한 보물들이죠. 그 시절에 우리는 세상의 모든 가능성을 믿었고 두려움 없이 꿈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때로는 실패와 좌절을 맛보기도 했지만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단단해졌습니다. 비록 지금은 그 순수함을 잃었을지라도 그 시절의 열정은 우리 안에 깊이 간직되어 있습니다. 그 시절의 기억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젊음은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의 시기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자신을 발견하는 과정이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는 용기가 우리를 성장시켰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하기도 하고 좌절감에 휩싸이기도 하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극복하려는 노력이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젊음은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으며 그 가능성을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 과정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삶의 의미를 찾아갑니다. 젊음은 단순히 나이가 아니라 열정과 도전 정신을 의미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잃기도 합니다. 순수함, 열정 그리고 풋풋함. 하지만 잃는 만큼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얻습니다. 경험, 지혜 그리고 성숙함. 젊은 날의 추억들은 우리 삶의 소중한 자산이 되어 어려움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 시절의 기억들은 우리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우리는 그 기억들을 통해 삶의 지혜를 얻고 더욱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젊은 날의 경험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는 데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젊은 날을 생각하면 우리는 잊고 지냈던 소중한 가치들을 다시 떠올립니다.
진정한 우정, 멈추지 않는 열정, 그리고 삶의 소중함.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지금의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 젊은 날의 기억들은 우리 삶의 여정에서 길잡이 역할을 하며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소중한 가치들을 일깨워 줍니다. 그 시절의 소중한 경험들은 우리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하고 앞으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줍니다. 젊은 날의 열정은 우리 안에 깊이 남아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줍니다. 자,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여러분의 젊은 날을 떠올려 보세요. 그 시절의 벅찬 설렘, 뜨거운 열정, 그리고 잊을 수 없는 추억들을. 그 기억들은 우리를 미소 짓게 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줍니다. 젊은 날의 기억은 우리 삶의 가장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그 시절의 소중한 기억들을 간직하며 앞으로도 빛나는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때의 추억들은 우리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주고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해줍니다. 젊은 날의 기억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젊음의 열정은 영원히 우리 안에 살아 숨쉬며 우리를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